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효율적인 용돈 관리에 대해서 알려줄 수빈쌤이라고 해요. 평소 용돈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나요? 효율적인 용돈 관리에 대해 궁금증이 많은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두 친구의 사연을 들고 왔는데요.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아싸, 오늘 용돈 받았다. 이 용돈 가지고 뭐하지? 아, 친구들 불러서 떡볶이나 먹어야겠다. 주희야, 나 오늘 용돈 받았으니까 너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어, 완전 좋아.
뭐 먹을까, 우리?
어,
아, 배부르다. 떡볶이 정말 맛있었다, 그지?
어.
근데 우리 노트북인데 오락실이나 갈까? 맨날 용돈 받는 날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오락도 하러 가고.
아, 맞다. 근데 우리 내일 미술 준비물도 사야 돼. 진짜 까먹지 마.
아, 벌써 이렇게 됐네. 게임을 너무 오래 했나? 이제 집에 가야겠다. 어, 여보세요? 어, 엄마. 나 친구들이랑 공부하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뭐라고? 올 때 두부 사오라고? 알겠어, 엄마. 지금 바로 갈게. 아, 맞다. 미술 준비물도 사야 되는데 돈이 얼마나 남았지? 아, 참. 돈이 다 어디 간 거지? 분명히 오늘 용돈 받는 날이었는데. 설마 아까 놀고 먹는데 돈을 다 써버린 건가? 아, 난 이제 혼났다. 엄마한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는 거지? 아, 도대체 용돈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싸, 용돈 받았다. 이제 이 돈을 이 주 동안 써야 되니까 돈을 한번 나눠봐야 되겠다. 어, 이거는 내가 먹고 싶은 거 사는 데 쓰고, 음, 이건 준비물 사는 데 쓰고, 이거는 저금하는 데 써야 되겠다.
우리 뭐 그래, 그래. 어, 이거.
자, 이번 달에도 용돈 관리 성공했다.
자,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친구들은 어떤 친구처럼 되고 싶나요? 네, 그렇죠. 그럼 지금부터 정윤 친구처럼 똑똑하게 용돈 관리해서 부자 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지금부터 정윤 친구의 효율적인 돈 관리 방법에 설명해 줄게요. 돈을 관리할 줄 아는 친구 정윤이는 용돈 기입장을 쓰면서 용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했어요. 용돈 기입장을 작성할 때의 효과 다들 알고 있나요? 용돈 기입장을 쓰면 수입과 지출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소비의 파악이 쉬워서 계획적인 소비를 할 수 있고 낭비를 줄일 수 있어요. 또한 돈을 아끼게 되어 저축을 하는데 큰 도움이 돼요. 용돈 기입장은 문구점에서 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자신이 직접 만들어서 작성할 수도 있어요. 그럼 같이 용돈 기입장을 작성해 볼까요?
먼저 돈이 들어오고 나간 날짜를 쓰고 내용을 적습니다. 들어온 돈은 수입에, 나간 돈은 지출로 나누어 적고 남은 돈을 적어줍니다. 총 수입과 총 지출이 얼마였는지 확인하여 매주 또는 매달 얼마를 사용했는지 결산을 하면 돼요. 용돈 기입장을 통해 나의 소비 생활을 평가해보며 효율적인 돈 관리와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실천해보아요.
정윤 친구의 두 번째 비법은 바로 우체국 아이러브 적금이에요. 부자가 되고 싶은 친구들이라면 적금은 필수! 특히 이 우체국 아이러브 적금은 주니어 전용 적금으로 요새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하답니다. 돈도 모으고 귀여운 캐릭터 통장도 받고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용돈이 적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적은 돈도 꾸준히 저축하다 보면 많은 돈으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같이 가입하러 가볼까요?
저 우체국 아이러브 적금 들러왔는데요.
네, 그럼 이거 신청서 작성해서 저 주세요.
네. 여기요.
네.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우리 같이 적금을 통해 올바른 저축 습관 길러봐요.
우리 친구들, 앞에서 정인 친구의 숨은 비법 잘 들었나요? 앞에서 배운 비법만 있다면 우리 모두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앞으로 용돈 기입장도 잘 쓰고 우체국 아이러브 적금을 통해 우리 모두 효율적인 용돈 관리를 실천해보아요. 그럼 안녕!